안녕하세요.
어저께 완전 앱 걸려가지고 완전 난리 났어.
53살 김태나입니다. 밥 먹어요.
음.
전화 밥 먹어.
그래가지고 저기 완전히 내 문자로 다른 사람들한테 다 날라갔어.
보셨어? 이렇게?
그래서 저기 그 뭐야, 누가 꼬부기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았대요?
기현아, 어디로 밥 먹으러 가?
모르겠어요. 그냥 뭐 갈비집 가시자고.
음,
우리 엄마가 백숙 먹자 했는데 백숙 먹는다.
백충, 백추.
그래.
형, 어, 뭐야?
엄마랑 나눠 먹.
형이 좋아하는 찌찌가 어디 갔어?
얘 살 많이 빠졌어.
그러니까 꼬부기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아?
하나?
아,
오뎅 멸치.
리온이도 살
운동하고 있어?
어,
빠졌어?
리온이 살은 몸무게는 안 빠지고 키가 좀 많이 큰 것 같더라.
운동해가지고 요즘 운동해가지고 우유가 잘 안 나와.
아, 어쨌든 동열이 전화번호 좀 하나 넣어줘봐. 알았어.
그게 모른대. 도영이나 공포는 전화 모른대.
저기 전화번호 혹시 아냐 물었어. 저기 좀. 수겨, 수연 씨 전화번호.
근데
예, 구경이 보고 수연이 전화번호 알아 물어봐.
전화번호가 왜 날라가냐?
수연 씨 전화번호.
오빠, 전화번호가 왜 날라가?
초기화 시켜야 되네, 핸드폰.
초기화 시켰으니까 다 날라갔지. 핸드폰 완전히 다 그냥 깨끗이 지워버렸는데. 그래야 된다는.
아, 나 진짜 미안해, 알지?
수연 씨, 박수연 씨.
미안해. 그, 수연 씨 전화 알아?
핸드폰
수연 아줌마.
박수연이.
해킹당했대, 어제.
수연 씨, 어?
그래가지고
박수연. 그 목소리 앵앵 하시는 분.
그 전화번호 갖다가 부고장을 다 날렸대, 500명.
박, 몰라? 그분도? 박수연 노래 모른다고?
그리고 핸드폰을 초기화 시켰대.
또? 아, 미안해요. 빨리 다 이제 안 할게.
요즘에 해킹 위험해요.
모른대.
모르는데.
다들 조심하세요.
아, 내가 저기 가서 또 꼬부기 하나 찾으면 돼.
어. 왜?
근데 오빠 핸드폰을 어떻게 해킹당하지?
아, 아빠 바꿔줄래. 좀 했어.
그거 알면은 누가 해킹당할 사람이 누가 있어.
계좌, 계좌번호 보내면 되지.
오빠가 뭐 문자 온 거 열었나?
몰라, 나도 어떻게 되는 거야.
천천히 와.
너 저기 해킹당하는 거하고 똑같지.
리안이 지금 출발한다는데.
유튜브 해킹당하는 거하고.
누가 지금 출발해요?
리온이.
야, 기현아,
미연이 이따가 너 학교 끝나고 오늘 올 거야. 이따가
기현아,
아니, 야, 11시경, 11.
왜?
핸드폰 해킹 어떻게 당하는 거야? 그거 왜 당하는 거야?
<laughs> 모르겠어. 아빠가 뭐 이상한 거 봤나 보지.
아, 문자 같은 거 열어야 돼? 뭐 열어야지, 그지?
뭐, 그러면, 아,
아빠 혹시 해킹 당하기 전에 어떤 거 열었어요?
안 먹어.
아빠 생각 안 난대야.
어떤 거 열었으면 무조건 해킹 당하죠.
나 요즘에 사투리 너무 심하대, 언니.
뭐 심해.
재훈이 학교 가야 돼?
어, 오늘 영화 보는 거기 때문에.
아니, 뭐, 아니.
왜?
아니, 아니.
재훈아, 저 기현아, 이거 밥 이거 먹어.
엄마 근데 영화 포기한
이거 다 드실 거예요, 한 공기?
아니야, 이따 니은이도 12시 돼야 와.
아니, 나 못 먹어.
그럼 반만 덜어주세요.
뭐 어떤 거?
아, 그거 밥.
나 이거 다 먹어.
아,
그냥 먹어.
어머, 그리고 가장 어려운 사투리가 제주도 사투리인 거
아니, 반만 먹어, 반만.
어, 덜어 여기다.
알아요?
어?
어.
아니야, 엄마랑 반반씩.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려운 사투리가 제주도 사투리인 줄 알아요?
어디?
아니요, 충청 사투리가 제일 어려워.
진짜?
충청도는 그냥 가가가 가가가 하잖아요.
충청도 사투리가 어려워?
어렵죠. 그게 표현되잖아요.
제일 쉬운 거 아니야?
아니에요. 누가 엊그저께 선수인 아버님이 돌아갔어.
응.
충청사투리를 뭐라 하는지 알죠?
어? 뭐라고?
그거 가슈.
가시오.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
<laughs> 엊그저께 천순이 아저씨 아버님이 돌아가셨어. 그랬더니
응,
연락 가서 밥 먹어.
그거를 충청 사투리는 가슈.
응.
그새 돌아가셨슈.
그걸 어떻게 알아?
에?
나 요즘에 방송할 때 충청도 사투리 너무 심하대.
은연중에 나오나 보다.
나는 충청도 사투리가 엄청 쉽던데.
힘들어.
너는 50분이야.
아,
빨리 먹어야 돼. 너 9시까지 가야 돼. 영화 보러 가야 돼.
충청도 사투리가 은근히 어려워?
덜 어려워.
그것도 있잖아.
어?
나 웃자고 하는 거지.
어려워, 오빠?
웃자고 하는 거야.
그것도 있잖아. 어떤
전라도하고 경상도하고 사투리가
경상도가 제일 어렵지?
애가 장난치다가 막 다칠 것 같아.
아, 맞아요. 경상도 사투리 막 가가가 가가가 가가가.
그러면은 서울 사람들은 너 조심해. 그거 다친다니까. 이렇게 다 다쳤어. 아, 그렇다.
조심해 다쳐요.
다칠 줄 알았다. 했더니 경상도 사람들은 저지랄이요.
근데 충청도는 조심해 다쳐요.
연아, 밥 먹어.
<laughs> 저지랄이요.
형,
밥이랑 같이 먹어.
형 가장 어려운 건 경상도 사투리야.
근데 나는 어떤 때는 사람들이 전라도냐고 물어보더라. 그 충청도가 이렇게 좀 어중쩡하게 쓰잖아. 그러면 전라도 억양이 되는가 봐.
경상이 아니라 전라도하고 충청도는 거의 비슷해.
응. 비슷해?
원래 한 백족이 한민족이잖아.
한민족?
백제시대 때.
형, 내가 경상도 사투리 한번 해볼까?
우리나라 사람들 다 한민족 아니야, 오빠?
삼국시대부터 백제하고 경상도, 전라도하고 충청도는 하나잖아.
고모, 근데 경상도 사투리는 가밖에 안 말하는 거 아세요?
그러니까 거의 비슷해.
음. 그러니까 억양이 전라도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
아, 여기 맛있네.
전라도는 하나로 통일하더라 그냥. 거시기여유.
근데 제주도가 제일 어려웠던데.
거시기여시유. 그냥 그걸로 끝이야. 거시기해서 거시기해시.
맞아, 전라도가 어려울 거야, 그전이? 아니, 전 제주도.
해석이 어렵지, 해석이.
제주도가 제일 어려워요. 제주도 뭐예요? 원래 서울
제주도는 사투리가 아니고 방언이요.
사투리는 어디서 왔습니까? 네. 제주도 어디서 왔을까?
혹시 못 찾으면 건프로가 안 된다 그러면
어디서 왔을까?
그리고
그냥 니네끼리 가.
왔을까?
왔을까?
잘하네.
아니야.
아니, 골프장 건프로한테 맡겨놓고 나도 가서 그냥 먹고 올까 하고 했는데 건프로 전화번호를 몰라 요즘.
어디서 왔을까? 제주도 와와. 이해가 안
근데 할머니 아버지 모르지? 내가.
응, 응.
몰라야 돼.
강 과장님한테 물어봐.
오빠,
어?
강 과장님한테 건부로 전화번호 물어봐.
아, 그 문자 해놨는데 문자가 아마 자고 있나 봐.
아니면 저 과장 번호도 없지.
아, 일단 골프장 가서 없지, 하나도 없어.
경상도 사투리가 두 번째로 제일 어렵다는데.
나 진짜 밥 먹어. 시끄러 죽겠네.
우리 대훈이는 에디슨이야. 꼬리에 꼬리를 물어.
그게 좋은 거야. 그게 좋은 거야, 오빠.
상대방 입장이잖아.
아유, 오빠. 애기 때는 그게 좋은 거야.
부모도 이런데 선생님들은 어떻겠어?
아니 상대방은 어떠냐고.
뭘 어때?
그게 왜? 그게 왜? 그게 왜? 그게 왜? 하면.
아니야, 그거 막으면 안 돼. 큰일 나.
응. 아니 답변을 못 하는데.
대훈아 와서 밥 먹어. 대훈아
알았다.
아유.
밥 먹어.
그게, 나는,
배불러요.
창의력을 막는 게
맞는, 그 아는 엄마 아들내미가 그 사립 초등학교 다녔는데 애가 선생님한테 궁금해서 계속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은,
선생님 싫지, 귀찮지.
그러니까 이제 학교 갔다 오고 나서 애가 막, 어? 이제 속상한 거지. 그래서 영국으로 유학 보냈다?
어.
근데 영국은 그런 교육이 되는 거야.
응.
걔 영국에서 계속 이튼 스쿨 나오고 아들내미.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육이 잘못된 거야.
엄마, 저 배불러요.
근데 결국 우리나라에서 적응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럼 어떡해. 그 우리나라 문화에 맞춰야지.
밥 안 먹어. 찌까찌까 해.
개인 수업이 아니고 단체 수업인데 걔만 답변해줄 수 없는 거야.
그렇긴 하지만.
엄마, 곧 있으면 9시에요. 빨리 가야 돼요.
응, 찌까찌까 해.
상위 1% 안에 드는 거 쉬우고 어려운 거 아니, 쉬운 거 아니야.
한 1%도 어떻게 느끼냐에 따라 다른 거야.
엄마, 그리고 지금 양치할 시간도 없는데?
아니야, 양치 금방 해.
있어요. 어서, 어서 하세요.
그래서 우리나라 영재들이 나중에 크면은 보통이 된대잖아.
깨끗이. 맞아, 맞아. 우리나라 교육은 어려워.
교육이 잘못돼가지고. 똑같아진대.
맞춰줄 수 있는 선생님들이 없어서.
중이 싫으면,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 돼요.
응.
그러니까 본인은
환경이 그런 걸 어떻게 해. 바꿀 수 없어, 환경.
맞아. 그래서 친구도 아들내미 데리고, 아, 데리고 온 게, 음.
수업 진행이 안 되는 거야, 수업 진행이.
그러니까 애가 속상해가지고.
홈스쿨 하는 애들 많아, 홈스쿨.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런 질문을 하는 게 아니니까 힘들 수밖에 없어, 선생님들.
그게 원래는 창의성이거든.
참 긍정적이다, 자기.
승훈이도 그랬다. 학교 다닐 때 자꾸 물어봐가지고 선생님들이 싫어하지.
아.
야, 쟤 좀 너좀 네가 좀 교육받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